나라에서 내 아이를 봐준다면 믿고 맡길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늦게까지 일하는 워킹맘들을 위해서 늦은 시간까지 보육을 해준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십 원도 못 벌고 있는데요. 진짜 도움이 많이 되죠. 그 이재명 시장님은 틀림없이 실천에 옮길 걸로 생각합니다.
월급이요? 많이 받으면 저도 당연히 좋죠. 얼마나 어렵게 구한 직장인데 월급 올려달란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오나요?
결혼요? 하고는 싶죠. 그런데 집도 사야 되지. 애도 키워야 되지. 아무래도 계산이 안 나요.
택시기사로 살아간다는 건 정말 로또밖에 바라볼 수 없는 삶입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받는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정말 지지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꼬박꼬박 우리 부모님한테 이십만 원씩 주시겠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거거든요.
야근수당 받느니 그 시간에 가족들이랑 같이 보내는 게 낫죠. 제 시간에 집에 가본 게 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없이 이제 딴 백화점에서는 안 받고 우리 재래시장에만 사용하니까는 지역 발전도 위하게 되는 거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아, 다른 데는 사실 불경기라고 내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 우리 시장은 그런 걸 없이 그냥 잘 돌아가고 있는 걸로 지금 제가 있습니다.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그래서 저는 이재명입니다.
성남은 시작이었습니다. 저 이재명은 여러분의 꿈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내가 이재명이고 여러분이 이재명입니다.